네, 지난주 케이비에스는 구미의 한 아파트에 수년간 쓰레기가 쌓여 이웃이 악취로 피해를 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집주인이 저장 강박장애로 의심된다는 안타까운 사연에 구미시와 이웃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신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쓰레기 더미 사이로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바닥에 잔뜩 널브러진 쓰레기를 끌어모아 마대자루에 담고 무거운 가구도 번쩍 들어 폐기물 수거 차량으로 옮깁니다. 저장 강박장애로 의심되는 한 아파트 주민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구미시와 이웃 삼십여 명이 도움의 손길을 내민 겁니다.
꽉 차 있는 짐을 진짜 저 빨리 다 덜어내고 진짜 마음이 진짜 한결 깨끗한 마음이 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는 이불과 옷가지부터 여행 가방, 오래된 세탁기, 음식물 쓰레기까지 나왔습니다. 십 년 가까이 쌓아온 쓰레기 양은 무려 오 톤, 커다란 삼 점 오 톤짜리 트럭 두 대가 동원됐습니다.
주민들이 오랫동안 해결 못할 문제를 이렇게 해결이 돼가지고 뭐 기쁘게 생각하고 편안한 휴식처가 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누구보다 기쁜 건 그동안 심한 악취로 고통받아온 아파트 주민들입니다.
문도 못 열어놓고 뭐 아이고 작년에는 그냥 말도 못하게 바퀴벌레가 그냥 바글바글 해가지고 그 좋지 이제 냄새도 안 나고.
저장 강박장애 의심 주민은 가족의 협조 속에 정신건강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정신질환의 일종인 저장강박장애는 본인뿐 아니라 가족, 이웃에게까지 고통을 주는 만큼 지역사회 차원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주연입니다.